오늘은 예레미야 48장을 통독합니다.예레미야 48장은 모압의 멸망에 대한 예언입니다.모압은 농산물이 풍부했으며 중개무역이 성행했고 외부의 침략이 거의 없었습니다.그래서 교만해진 모압은 그들의 풍요와 안정이 금우수 우상의 보호 때문이라고 믿었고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대적해 왔습니다.이에 하나님은 모압을 징벌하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레미야 48장을 통독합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라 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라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헷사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메디어 너를 조용하게 들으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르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무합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이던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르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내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지어다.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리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그모습는 그의 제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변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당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모압의 날개를 주어 나라 피하게 하라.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꺼 찌기위에 있고 이그릇에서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같아서 그 맛이 남아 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하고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데를 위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금옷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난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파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안 모든 자여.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르짖는고 할지니라.기본의 사는 따라 내 영화에서 내려와 배마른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내 요새를 깨뜨렸으므로다.아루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일어나니곧홀론과 야사와 메밧앗과 디분과 느보와 벳디 블라디암과 기라디암과 벳가물과 벤무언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뿌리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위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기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요하의 말씀이라 내가 그의 노여함이허탄함을 나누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 헤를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신마의 포도나무여 너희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희 여름과일과 포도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웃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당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아레를 지나 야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르나임을 지나 에글라 셀리시아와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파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양하는 자를 내가 끊어 버리리라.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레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배가 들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틀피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의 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 같이 날아와서 모압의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구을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참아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민느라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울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해스본 그늘 아래에서니, 이는 불이 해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온 가운데 나서 모압에 살쩍과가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람미로다 모압이여 내가 화가 있도다 그 모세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 아들들은 사로잡혀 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우리가 오늘 이걸 보면서 늘 우리는 교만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항상 내 안에 교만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자각해야 하고 그 교만이 올라온 것을 방치해서는 안 되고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서 교만의 문제도 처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승리하고 성공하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깨달으면서 내 안에 숨어 사는 교만을 방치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오늘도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